이십일 번 부동산 투자 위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표준편차가 작을수록 투자에 수반되는 위험은 커진다. 분산 또는 표준편차는 위험을 뜻한다고 했죠. 따라서 표준편차가 작으면은 위험은 커지는 게 아니라 작아지는 거겠죠. 따라서 기역은 틀렸어요. 니은, 위험 회피형 투자자는 변이계수 또는 변동계수가 작은 투자안을 더 선호한다. 변이계수는 표준편차, 위험을 기대수익률 수익으로 나눈 값이에요. 분모가 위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위험에 비례하고 따라서 위험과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변이계수는 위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라서 위험 회피형 투자자는 변이계수가 작은 투자안을 더 선호하겠죠. 반대로 말하면 변이계수 또는 변동계수가 큰 투자안은 싫어합니다. 따라서 니은은 맞는 말이에요. 디귿, 경기침체 인플레이션 심화는 비체계적 위험에 해당한다. 아니죠. 경기변동 인플레이션은 체계적 위험이에요. 즉 모든 투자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험이죠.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린 지문입니다. 리을, 부동산 투자자가 대상 부동산을 원하는 시기와 가격에 현금화하지 못하는 경우는 유동성 위험에 해당한다. 그쵸? 과거에 기출문제 지문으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옳은 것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니은, 니을이 맞죠. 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이 번 갑은 시장가치 오억 원의 부동산을 인수하고자 한다. 해당 부동산의 부채 감당률은? 부채 감당률은 순영업소득을 부채 서비스액으로 나누어서 구하는데요. 즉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 원리금 상환액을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느냐의 문제라고 했죠. 그런데 이 순영소득과 부채 서비스액은 이 계산식에 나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나와 있죠. 따라서 이 식에서 순영업소득과 부채 서비스액만 구하면은 이 부채 감당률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유효총소득부터 구하면 되는데요. 유효총소득은 가능총소득에서 이 공실손실상당액 및 대손충당금을 빼주면 구할 수 있는데, 보기에서는 여기에 해당되는 금액이 이 가능총소득의 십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유효총소득은 가능총소득, 즉 오천만 원의 구십 퍼센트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유효총소득은 사천오백만 원이 되고요. 여기서 영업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되는데, 보기에서 영업경비가 나와 있지 않고 영업경비 비율이 나와 있죠. 즉 유효총소득의 이십팔 퍼센트가 영업경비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순영업소득은 유효총소득의 칠십이 퍼센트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따라서 사천오백만 원의 칠십이 퍼센트는 삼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이젠 부채 서비스액만 구하면 되죠. 부채 서비스액은 대출액의 연간 저당상수인 영 점 일이를 곱하면 됩니다. 대출액은 부동산 가치인 오억 원에다가 담보인정 비율 오십 퍼센트를 구하면은 구할 수 있죠. 즉 오억 원에 오십 퍼센트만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억 오천만 원이 대출액이 되고요. 이 이억 오천만 원에다가 영 점 일이를 곱해주면 삼천만 원이 됩니다. 자, 원하는 수치를 다 구했죠. 순영업소득은 삼천이백사십만 원이고 부채 서비스액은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이백사십만 원을 삼천만 원으로 나눠주면은 답은 일 점 공팔이 나옵니다. 이십삼 번 다음 자료는 A부동산의 일 년간 운영수지이다. A부동산의 세후현금 흐름승수는 세후현금 수지승수라고도 하죠. 세후현금 수지승수는 지분투자액을 세후현금 수지로 나누어서 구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승수라고 하면은 투자한 돈을 얼마 만에 회수할 수 있느냐의 문제예요. 여기서는 세후현금 수지 승수이기 때문에 내 돈, 즉 지분투자액을 세후현금 수지로 얼마 만에 회수할 수 있느냐를 구하는 것이겠죠. 보기를 보면은 지분투자액이 나와 있고요. 이 시기에서 마지막에 세후현금 수지를 구하면은 우리는 세후현금 수지 승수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유효 총소득부터 구해보죠. 보기에서 가능 총소득이 육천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공실률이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유효 총소득은 가능 총소득의 팔십오 퍼센트라고 할 수 있죠. 즉 육천만 원의 팔십오 퍼센트는 오천백만 원이고요. 이 오천만, 오천백만 원이 유효 총소득이죠. 여기서 영업경비를 빼면은 순영업소득을 구할 수 있는데요. 보기를 보면은 이 영업경비에 해당하는 것은 재산세 하나밖에 없네요. 따라서 오백만 원을 빼주면은 순영업소득은 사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부채 서비스액은 원리금 상환액과 같은 말이죠. 따라서 육백만 원을 빼주면은 세전 현금 수지가 사천만 원이 되고요. 영업소득세도 보기에 나와 있죠. 사백만 원을 빼주면은 세후 현금 수지가 삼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다 구했죠? 지분투자액 삼억 육천만 원을 세후 현금 수지 삼천육백만 원으로 나눠주면은 십이 나옵니다. 즉 지분투자액 내 돈을 세후 현금 수지로 십 년 만에 회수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십사 번 부동산 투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시중금리 상승은 부동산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을 하락시키는 요인이다. 아니죠. 요구 수익률은 무위험률 플러스 위험 할증률이잖아요. 여기서 무위험률이 바로 시중금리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시중금리가, 즉 무위험률이 올라가면은 요구 수익률도 올라가겠죠. 하락시키는 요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 번 지문이 틀렸고 답입니다. 이 번 기대 수익률은 투자로 인해 기대되는 예상 수익과 예상 지출로부터 계산되는 수익률이다. 그쵸? 삼 번 정의 레버리지 효과는 자기자본 수익률이 총자본 수익률보다 높을 때 발생한다. 그쵸? 정의 지렛대 효과는 이렇게 지분 수익률이, 즉 자기자본 수익률이 총자본 수익률보다 높을 때 발생하는 거예요. 맞고요. 사 번 요구 수익률은 투자에 대한 위험이 주어졌을 때 투자자가 대상 부동산에 자금을 투자하기 위해 충족되어야 할 최소한의 수익률, 꼭 기억하세요. 맞아요. 오 번 부동산 투자자는 담보대출과 전세를 통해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다. 그렇죠? 레버리지는 부채를 말하는 거잖아요. 담보대출은 은행에 대한 부채를 말하는 거고요. 전세는 세입자한테 발생하는 부채라고 할 수 있겠죠. 이십오 번 갑은 아래 조건으로 부동산에 십억 원을 투자하였다. 이에 관한 투자 분석의 산출값으로 틀린 것은? 자, 보기를 보면은 순영업소득이 이억 원, 원리금 상환액이 이천만 원, 유효 총소득 승수가 사, 지분 투자액이 팔억 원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일 번 유효 총소득은 이억 오천만 원이다. 보기를 보면은 유효 총소득 승수가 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말은 총투자액을 유효 총소득으로 회수하는데 사 년 걸린다는 뜻이죠. 따라서 유효 총소득은 십억 원을 사로 나눈 값 이억 오천만 원이 맞습니다. 자, 이 번 부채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다. 부채 비율은 내 돈분의 남의 돈의 비율이죠. 보기에서 내 돈은 지분투자액 팔억 원이고요. 남의 돈, 즉 대출액은 십억 원 중에 팔억 원을 뺀 이억 원이 대출액이겠죠. 남의 돈이죠. 따라서 팔억 분의 이억 원이니까 팔분의 이는 이십오 퍼센트 맞죠. 삼 번 지분환원율은 이십오 퍼센트다. 지분환원율은 세전 수익률과 같은 개념이에요. 잘 알고 계셔야죠, 미리. 자, 보기에서 지분투자액 팔억 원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전 현금 수지만 구하면 되죠. 보기에서 순영업소득이 이억 원이고요. 부채 서비스액, 즉 원리금 상환액이 이천만 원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세전 현금 수지는 이억 원에서 이천만 원을 뺀 일억 팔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분환원율, 즉 세전 수익률은 세전 현금 수지 일억 팔천만 원을 지분투자액 팔억 원으로 나눈 값입니다. 계산하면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와요. 이십오 퍼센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틀렸죠. 삼 번이 답이에요. 사 번 순소득 승수는 오다. 순소득 승수는 총투자액을 순영업소득으로 얼마 만에 회수할 수 있느냐의 개념이죠. 자본 회수 기간이라고도 해요.
총 투자액은 십억 원이고요. 순영업소득은 이억 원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간단하죠. 십 나누기 이는 오예요. 오. 따라서 사 번 지문 맞고요. 오 번 종합환원율은 이십 퍼센트다. 종합환원율은 순소득승수와 역수관계에 있잖아요. 따라서 순소득승수가 오기 때문에 오의 역수인 오분의 일은 이십 퍼센트죠. 따라서 오 번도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부동산 투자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내부 수익률은 수익성 지수를 영으로 순현가를 일로 만드는 할인율이다. 아니죠. 틀렸죠? 수익성 지수를 영이 아니라 일로, 순현가를 일이 아니라 영으로 만드는 할인율이죠. 따라서 일 번 지문이 틀렸고 답이에요. 이 번 회계적 이익률법은 현금 흐름의 시간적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 맞아요. 삼 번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을 비교하여 투자 여부를 결정하고요. 사 번 순현가법, 내부 수익률법은 할인 현금 수지 분석법에 해당하죠. 즉 현금 흐름의 시간적 가치를 고려합니다. 오 번 담보인증 비율은 부동산 가치에 대한 융자액의 비율. 당연하죠. 이십칠 번 문제는 십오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모두 정답으로 처리됐는데요. 뭐 어쨌거나 쉽다 책에 나와 있는 내용도 아니고요. 이런 문제는 버려도 됩니다. 너무 어려워요. 자, 넘어갑니다. 이십팔 번 A회사는 전년도에 임대면적 칠백오십 제곱미터의 매장을 비율 임대차 방식으로 임차하였다. 계약 내용에 따르면은 먼저 매출액이 손익분기점 매출액 이하면은 기본 임대료만 지급하고요. 이를 초과하는 매출액에 대해서는 일정 임대료를 적용한 추가 임대료를 기본 임대료에 가산하도록 하였다. 전년도 연 임대료로 총 일억 이천만 원을 지급한 경우 해당 계약 내용에 따른 추가 임대료율을 구하는 문제네요. 추가 임대료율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A회사가 전년도에 손익분기점 매출액을 초과 달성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전년도 매출액을 구하면요. 제곱미터당 백만 원이죠. 백만 원 곱하기 칠백오십 제곱미터를 해주면은 칠억 오천만 원이고요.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제곱미터당 육십만 원이기 때문에 육십만 원 곱하기 칠백오십 제곱미터면은 사억 오천만 원이 되겠죠. 따라서 A회사는 전년도에 삼억 원을 초과 달성한 거예요. 그쵸?
삼억 원을 초과 달성한 거예요. 따라서 추가 임대료율을 적용해야 할 것이고요. 기본 임대료가 제곱미터당 십만 원, 십만 원 곱하기 칠백오십 제곱미터니까 칠천오백만 원이 나오죠. 전년도 매출액이 사억 오천만 원 이하, 즉 손익분기점 매출액 이하면은 이 칠천오백만 원만 내면 되는데 삼억 원 초과 매출을 했기 때문에 추가 임대료율을 적용한 임대료를 더 내서 총 일억 이천만 원을 지급한 거예요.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죠. 칠천오백만 원 더하기 삼억 원 곱하기 추가 임대료율을 한 것이 바로 일억 이천만 원이 된 것이죠. 그쵸? 이 식을 풀면은 추가 임대료율은 사천오백만 원을 삼억 원으로 나눈 값, 즉 영 점 일오가 되겠습니다. 십오 퍼센트죠. 이십구 번 부동산 투자회사법상 자기관리 부동산 투자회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국장은 회사가 최저자본금을 준비하였음을 확인한 때에는 지체 없이 주요 출자자의 적격성을 심사하여야 한다. 맞아요. 이 번 최저자본금 준비기간이 지난 회사의 최저자본금은 칠십억 원 이상이 되어야 한다. 그쵸? 자기관리 리츠의 경우 칠십억 원 이상이고요. 위탁관리나 기업구조조정 리츠의 경우는 오십만 원입니다. 요거 구별하셔야 됩니다. 삼 번 주요 주주는 미공개 자산 운용 정보를 이용하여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타인에게 이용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쵸? 사 번 회사는 그 자산을 투자 운용할 때에는 전문성을 높이고 주주를 보호하기 위하여 자산관리회사에 위탁하여야 한다. 아니죠. 자기관리 리츠는 실제 회사잖아요. 자산관리회사에 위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산관리회사에 위탁해야 될 페이퍼 컴퍼니는 위탁관리 리츠나 기업구조조정 리츠죠. 따라서 사 번 지문이 틀렸고 답이죠. 다른 지문을 혹시 모르더라도 사 번 지문이 명확하게 틀렸기 때문에 이 사 번 지문을 답으로 골랐어야 돼요. 자, 오 번 주주총회의 특별 결의에 따른 경우 회사는 해당 연도 이익 배당 한도의 백분의 오십 이상, 백분의 구십 미만으로 이익 배당을 정한다. 그쵸? 특별 결의의 경우 그렇고요. 보통은 구십 퍼센트 이상 이익 배당을 정하는 거죠. 자, 삼십 번은 답이 오 번이긴 한데요. 쉽다 책에 자세히 나와 있지도 않고요. 향후 출제되더라도 이런 문제는 버리셔도 됩니다. 과감히 버리세요.
쉽다.